이찬원, 미스트롯 4분 마스터 깜짝 확정, 그의 합류로 프로그램 역대급 열기, 새로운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에 모두가 주목하며 흥미진진한 시즌 예고. 찬또배기 이찬원이 트로트계를 넘어 예능계까지 장악한 데 이어 TV조선 간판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미스트롯 4분의 공식 심사위원, 마스터, 별표 별표로 깜짝 합류한다는 초대형 소식이 전해졌다. 2020년 미스터트롯에서 탑7에 오르며 스타덤에 오른 그가 이번에는 심사위원석에 앉아 후배 트로트 여제 후보들을 직접 평가하게 되면서 프로그램은 벌써부터 역대급 열기에 휩싸였다. 별표 별표 새로운 심사위원 별표 별표로서의 그의 역할에 모두가 주목하며 흥미진진한 시즌을 예고하고 있다. 참가자의 따뜻한 대변인이 되겠다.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는 단순한 유명인 섭외를 넘어 경연 경험자로서 참가자들에게 가장 실질적이고 따뜻한 멘토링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현실적인 공감 능력. 이찬원은 과거 경연 당시 본선 3차에서 자작곡 참 좋은 날로 기립박수를 받은 경험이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저도 경연을 치르면서 느낀 긴장과 압박감이 어떤 것인지 잘 안다 별표 별표며 별표 별표 참가자들이 마음껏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심사위원이 되고 싶다 별표 별표고 포부를 밝혔다. 찬또배기 특유의 멘토링, 팬들은 별표 별표 역시 찬또배기다운 말, 이런 심사위원이라면 안심하고 무대에 설 수 있겠다 별표 별표며 환영했다. 그는 이미 불타는 트롯맨 스페셜 MC 시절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것보다 마음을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 별표 별표는 레전드 멘트를 남긴 바 있어 이번 미스트롯 4분에서도 그의 포근하면서도 날카로운 심사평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3,500만 원의 몸값, 숫자로 증명된 영향력. 업계 최고 수준의 대우를 받고 심사위원단에 합류한 이찬원의 회당 출연료는 무려 3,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파격적인 금액은 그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숫자로 증명한다. 시청률과 화제성 담보. 이찬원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평균 1.8배 이상 상승한다는 통계가 있으며 그가 합류한 미스트롯 4분 역시 검색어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고 온라인 사전 예매 서버가 마비되는 등 역대급 화제성을 기록했다. 가요계의 돌라운더 파워, 2023년 정규 앨범 초동 판매량 53만 장, 공식 채널 누적 조회수 7억 뷰 돌파 등 그의 음반 및 미디어 파급력을 고려할 때 제작진 입장에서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담보할 수 있는 이찬원의 출연료 3,500만 원은 결코 과한 금액이 아니라는 분석이다. 첫 녹화 현장의 콘서트급 열기와 글로벌 확장.
이찬원의 합류는 미스트롯 4분의 분위기 자체를 바꿔놓았다. 최근 진행된 첫 심사 리허설 및 녹화 현장은 콘서트장 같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찬원 선배의 등장, 이찬원이 등장하자마자 방청석에서는 환호성이 폭발했고 팬들이 준비한 응원봉이 객석을 가득 채웠다. 그는 센스 있는 멘트로 분위기를 녹였고 한 초등학생 참가자에게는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따뜻한 멘토링을 선보였다. 글로벌 트로트 축제, 이번 시즌에는 참가자 연령 제한이 해제되어 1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도전자들이 대거 지원했다. 또한 일본, 대만, 미국 팬들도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에 맞춰 공동 서포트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등 미스트롯 4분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닌 글로벌 트로트 축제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합류는 트로트 시장의 젊은 세대 유입과 글로벌 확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별표 별표 회당 3,500만원 별표 별표의 몸값과 별표 별표 따뜻한 심사위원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이찬원의 활약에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로 인해 미스트롯 4분의 시청률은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또한 3,500만 원이라는 그의 출연료가 합당하다고 보시는지 그 이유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롯 시장의 판도를 바꿀 이찬원 효과의 심층 분석, 3,500만 원 그 이상의 가치. 이찬원의 미스트롯 4분 심사위원 합류와 회당 3,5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출연료 소식은 단순한 캐스팅 뉴스를 넘어 현재 한국 트로트 시장의 지형도와 산업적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이 3,500만 원의 가치는 그의 개인적인 인기를 넘어 방송사와 광고주, 그리고 트로트 산업 전체가 이찬원에게 거는 전략적인 기대감을 숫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1. 3,500만 원 숫자 뒤에 숨겨진 이찬원 효과. 이찬원의 출연료가 최고 수준인 것은 명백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이 책정된 배경에는 그의 수치화된 영향력이 깔려 있습니다. 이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A. 시청률 및 화제성 담보 능력, The viewing guarantee. 방송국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청률과 화제성입니다. 이찬원이 고정 출연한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평균 1.8배 이상 상승한다는 통계는 그의 이름이 곧 별표 별표 시청률 보증수표 별표 별표임을 의미합니다. 특히 미스트롯 4분의 경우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성상 초반 화제성이 전체 흥행을 좌우합니다. 이찬원의 합류는 첫 회부터 20대, 30대 여성 시청자층을 대거 유입시켜 별표 별표 타겟 시청률 G1049, 별표 별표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B. 광고 및 스폰서 유치력, The commercial power.
회당 3,500만 원의 출연료는 고스란히 광고 단가 상승과 광고 집행 증가로 회수될 수 있습니다. 그가 모델로 활동한 건강식품의 매출이 광고 직후 250% 급증했다는 사례는 그의 별표 별표 브랜드 평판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소비 촉진력 별표 별표 이 압도적임을 증명합니다. 광고주들은 이찬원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통해 트로트 팬덤인 중장년층은 물론 그의 젊은 팬덤까지 동시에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제작진은 높은 출연료를 지불함으로써 더 많은 그리고 더 비싼 광고를 유치할 수 있는 별표 별표 투자 효과 별표 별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C. 글로벌 팬덤 확장 잠재력, The global reach. 미스터트롯 출신 중에서도 이찬원은 유튜브 누적 조회수 7억 뷰 돌파 등 온라인 파급력이 특히 강합니다. 일본, 대만, 미국 팬들이 이미 조직적으로 공동 서포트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것은 그가 국경을 초월한 팬덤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그의 심사위원 합류는 미스트롯 4를 단순한 국내 오디션이 아닌 K-팝처럼 별표 별표 글로벌 트롯 축제 별표 별표로 발전시킬 수 있는 트로트 한류의 교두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작진은 그를 통해 해외 판권 및 2차 콘텐츠 사업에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심사위원 이찬원의 차별화된 멘토링 스타일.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가 단순한 스타 캐스팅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에 중요한 이유는 그가 가진 별표 별표 경연자 출신 별표 별표이라는 독특한 정체성 때문입니다. A. 공감에 기반한 현실적인 조언. 그는 불과 몇 년 전까지 참가자석에 앉아 긴장과 압박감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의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것보다 마음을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 별표 별표는 멘트는 테크닉에 매몰되기 쉬운 참가자들에게 트로트의 본질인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참가자들이 심사위원의 날카로운 평가 속에서도 마음을 다잡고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긍정적인 멘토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B. 선배로서의 트롯 산업 리더십. 그가 별표 별표 오늘은 무대가 끝날 때까지 무조건 응원할 겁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초등학생 참가자에게 기립박수를 보낸 일화는 그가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심사위원이 아닌 별표 별표 트롯 후배들을 키우는 선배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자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들에게 트로트 돌, 트라트돌 이라는 새로운 세대를 만들어내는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리더의 모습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3. 미스트롯4의 새로운 대결 구도, 팬심 vs 실력. 이찬원 심사위원 확정 이후 참가자들의 신청서에 별표 별표 이찬원 팬 별표 별표이라는 코멘트가 급증했다는 점은 이번 시즌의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입니다.
팬심의 무대, 일부 참가자들이 이찬원 선배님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 지원했다는 사실은 심사위원과 참가자 사이의 별표 별표 팬심 대 실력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긴장감과 스토리텔링을 형성합니다. 이찬원의 픽을 받기 위한 참가자들의 노력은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화제성 클립 제조기, 그의 따뜻하지만 날카로운 심사평은 이미 클립 영상으로 100만 뷰를 돌파하며 강력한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필터를 통해 참가자들의 매력이 증폭되고 해당 클립이 온라인 별표 별표 밈, 밈, 별표 별표가 화제로 번지며 프로그램 외적인 인기를 견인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결국 미스트롯 4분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3,500만 원을 지불함으로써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청률 제조기, 광고 유치력, 젊은 세대 유입, 글로벌 확장성이라는 트로트 산업의 모든 숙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솔루션, 별표 별표를 구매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트로트계의 젊은 리더 이찬원이 심사위원석에서 펼쳐낼 새로운 트롯 전쟁의 개막에 모두가 숨죽이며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찬원, 미스트롯 4분 마스터 깜짝 확정, 그의 합류로 프로그램 역대급 열기, 새로운 심사위원으로서의 역할에 모두가 주목하며 흥미진진한 시즌 예고. 찬또배기 이찬원이 트로트계를 넘어 예능계까지 장악한 데 이어 TV조선 간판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별표 미스트롯 4분의 공식 심사위원 마스터 별표 별표로 깜짝 합류한다는 초대형 소식이 전해졌다. 2020년 미스터트롯에서 탑7에 오르며 스타덤에 오른 그가 이번에는 심사위원석에 앉아 후배 트로트 여제 후보들을 직접 평가하게 되면서 프로그램은 벌써부터 역대급 열기에 휩싸였다. 별표 별표 새로운 심사위원 별표 별표로서의 그의 역할에 모두가 주목하며 흥미진진한 시즌을 예고하고 있다. 참가자의 따뜻한 대변인이 되겠다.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는 단순한 유명인 섭외를 넘어 경연 경험자로서 참가자들에게 가장 실질적이고 따뜻한 멘토링을 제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현실적인 공감 능력, 이찬원은 과거 경연 당시 본선 3차에서 자작곡 참 좋은 날로 기립박수를 받은 경험이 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저도 경연을 치르면서 느낀 긴장과 압박감이 어떤 것인지 잘 안다 별표 별표며 별표 별표 참가자들이 마음껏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심사위원이 되고 싶다 별표 별표고 포부를 밝혔다. 찬또배기 특유의 멘토링, 팬들은 별표 별표 역시 찬또배기다운 말, 이런 심사위원이라면 안심하고 무대에 설 수 있겠다 별표 별표며 환영했다. 그는 이미 불타는 트롯맨 스페셜 MC 시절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것보다 마음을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 별표 별표는 레전드 멘트를 남긴 바 있어 이번 미스트롯 4분에서도 그의 포근하면서도 날카로운 심사평이 기대를 모으고 있다.
3,500만 원의 몸값, 숫자로 증명된 영향력. 업계 최고 수준의 대우를 받고 심사위원단에 합류한 이찬원의 회당 출연료는 무려 3,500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 파격적인 금액은 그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숫자로 증명한다. 시청률과 화제성 담보, 이찬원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평균 1.8배 이상 상승한다는 통계가 있으며 그가 합류한 미스트롯 4분 역시 검색어 순위 상위권을 차지하고 온라인 사전 예매 서버가 마비되는 등 역대급 화제성을 기록했다. 가요계의 올라운더 파워, 2023년 정규 앨범 초동 판매량 53만 장, 공식 채널 누적 조회수 7억 뷰 돌파 등 그의 음반 및 미디어 파급력을 고려할 때 제작진 입장에서는 시청률과 화제성을 담보할 수 있는 이찬원의 출연료 3,500만 원은 결코 과한 금액이 아니라는 분석이다. 첫 녹화 현장의 콘서트급 열기와 글로벌 확장. 이찬원의 합류는 미스트롯 4분의 분위기 자체를 바꿔놓았다. 최근 진행된 첫 심사 리허설 및 녹화 현장은 콘서트장 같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찬원 선배의 등장, 이찬원이 등장하자마자 방청석에서는 환호성이 폭발했고 팬들이 준비한 응원봉이 객석을 가득 채웠다. 그는 센스 있는 멘트로 분위기를 녹였고 한 초등학생 참가자에게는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꺼내며 따뜻한 멘토링을 선보였다. 글로벌 트로트 축제, 이번 시즌에는 참가자 연령 제한이 해제되어 10대부터 70대까지 다양한 도전자들이 대거 지원했다. 또한 일본, 대만, 미국 팬들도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에 맞춰 공동 서포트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등 미스트롯 4분가 단순한 오디션이 아닌 글로벌 트로트 축제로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찬원의 합류는 트로트 시장의 젊은 세대 유입과 글로벌 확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은다. 별표 별표 회당 3,500만원 별표 별표의 몸값과 별표 별표 따뜻한 심사위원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이찬원의 활약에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독자 여러분께 질문합니다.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로 인해 미스트롯 4분의 시청률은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또한 3,500만 원이라는 그의 출연료가 합당하다고 보시는지 그 이유도 함께 댓글로 남겨주세요. 트롯 시장의 판도를 바꿀 이찬원 효과의 심층 분석, 3,500만 원 그 이상의 가치. 이찬원의 미스트롯 4분 심사위원 합류와 회당 3,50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출연료 소식은 단순한 캐스팅 뉴스를 넘어 현재 한국 트로트 시장의 지형도와 산업적 가치를 명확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입니다. 이 3,500만 원의 가치는 그의 개인적인 인기를 넘어 방송사와 광고주, 그리고 트로트 산업 전체가 이찬원에게 거는 전략적인 기대감을 숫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1. 3,500만 원 숫자 뒤에 숨겨진 이찬원 효과. 이찬원의 출연료가 최고 수준인 것은 명백합니다.
하지만 이 금액이 책정된 배경에는 그의 수치화된 영향력이 깔려 있습니다. 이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분석할 수 있습니다. A. 시청률 및 화제성 담보 능력, The Viewing Guarantee. 방송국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청률과 화제성입니다. 이찬원이 고정 출연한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평균 1.8배 이상 상승한다는 통계는 그의 이름이 곧 별표 별표 시청률 보증수표 별표 별표임을 의미합니다. 특히 미스트롯 4분의 경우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성상 초반 화제성이 전체 흥행을 좌우합니다. 이찬원의 합류는 첫 회부터 20대, 30대 여성 시청자층을 대거 유입시켜 별표 별표 타겟 시청률 G1049 별표 별표를 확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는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B. 광고 및 스폰서 유치력, The Commercial Power. 회당 3,500만 원의 출연료는 고스란히 광고 단가 상승과 광고 집행 증가로 회수될 수 있습니다. 그가 모델로 활동한 건강식품의 매출이 광고 직후 250% 급증했다는 사례는 그의 별표 별표 브랜드 평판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소비 촉진력 별표 별표 이 압도적임을 증명합니다. 광고주들은 이찬원의 긍정적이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통해 트로트 팬덤인 중장년층은 물론 그의 젊은 팬덤까지 동시에 공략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제작진은 높은 출연료를 지불함으로써 더 많은 그리고 더 비싼 광고를 유치할 수 있는 별표 별표 투자 효과 별표 별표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C. 글로벌 팬덤 확장 잠재력, The Global Reach. 미스터트롯 출신 중에서도 이찬원은 유튜브 누적 조회수 7억 뷰 돌파 등 온라인 파급력이 특히 강합니다. 일본, 대만, 미국 팬들이 이미 조직적으로 공동 서포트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것은 그가 국경을 초월한 팬덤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그의 심사위원 합류는 미스트롯 4분을 단순한 국내 오디션이 아닌 K-팝처럼 별표 별표 글로벌 트롯 축제 별표 별표로 발전시킬 수 있는 트로트 한류의 교두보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작진은 그를 통해 해외 판권 및 2차 콘텐츠 사업에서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심사위원 이찬원의 차별화된 멘토링 스타일. 이찬원의 심사위원 합류가 단순한 스타 캐스팅을 넘어 트로트의 미래에 중요한 이유는 그가 가진 별표 별표 경연자 출신 별표 별표이라는 독특한 정체성 때문입니다. A. 공감에 기반한 현실적인 조언. 그는 불과 몇 년 전까지 참가자석에 앉아 긴장과 압박감을 직접 경험했습니다. 그의 별표 별표 노래는 잘 부르는 것보다 마음을 움직이는 게 중요하다. 별표 별표는 멘트는 테크닉에 매몰되기 쉬운 참가자들에게 트로트의 본질인 별표 별표 진정성 별표 별표를 상기시켜줍니다. 이는 참가자들이 심사위원의 날카로운 평가 속에서도 마음을 다잡고 무대를 즐길 수 있도록 돕는 긍정적인 멘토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B. 선배로서의 트롯 산업 리더십. 그가 별표 별표 오늘은 무대가 끝날 때까지 무조건 응원할 겁니다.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초등학생 참가자에게 기립박수를 보낸 일화는 그가 단순히 점수를 매기는 심사위원이 아닌 별표 별표 트롯 후배들을 키우는 선배 별표 별표로서의 역할을 자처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들에게 트로트돌, 트라트돌이라는 새로운 세대를 만들어내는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리더의 모습으로 비춰질 것입니다. 3. 미스트롯4의 새로운 대결 구도, 팬심 vs 실력. 이찬원 심사위원 확정 이후 참가자들의 신청서에 별표 별표 이찬원 팬 별표 별표이라는 코멘트가 급증했다는 점은 이번 시즌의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입니다. 팬심의 무대, 일부 참가자들이 이찬원 선배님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 지원했다는 사실은 심사위원과 참가자 사이에 별표 별표 팬심 대 실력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긴장감과 스토리텔링을 형성합니다. 이찬원의 픽을 받기 위한 참가자들의 노력은 프로그램의 몰입도를 극대화시킬 것입니다. 화제성 클립 제조기, 그의 따뜻하지만 날카로운 심사평은 이미 클립 영상으로 100만 뷰를 돌파하며 강력한 화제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라는 필터를 통해 참가자들의 매력이 증폭되고 해당 클립이 온라인 별표 별표 밈, 밈, 별표 별표가 화제로 번지며 프로그램 외적인 인기를 견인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결국 미스트롯 4분 제작진은 이찬원에게 3,500만 원을 지불함으로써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청률 제조기, 광고 유치력, 젊은 세대 유입, 글로벌 확장성이라는 트로트 산업의 모든 숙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별표 별표 솔루션, 별표 별표를 구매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트로트계의 젊은 리더 이찬원이 심사위원석에서 펼쳐낼 새로운 트롯 전쟁의 개막에 모두가 숨죽이며 주목하고 있습니다.